딸뻘 차주가 고함 삿대질하고 비 맞으면서 주차 스티커 떼는 경비원 하는데 요 보도 보면서 승질나더라고 진짜.
아유, 저도 속상했어요.
인생 세상 살면서 이래서는 안 돼요 우리가.
왜 이렇게까지.
어? 한 아파트의 경비원이 비를 맞으면서 주차 단속 스티커를 떼는 영상이 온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확산되고 있다. 이거 정 PD님 혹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있죠.
있대요. 예.
26일 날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비 맞고 욕 먹으면서 스티커 떼는 경비원 아저씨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. 올라오면 나한테 얘기해 주세요. 이 글쓴이는 아파트 내에 불법 주차를 해가지고 아마 경비원분이 주차 위반 스티커를 이렇게 붙인 모양이에요.
그죠.
그랬더니
되면 안 되는 자리에 되니까 그렇죠.
지가 그러니까 그 대면 안 되는데 대서 그걸 붙였겠지?
그러니까, 예. 예.
아니 정확하게 됐는데 가서 붙이는 경비원이 어딨어?
그럼요.
그랬더니 이 여자가 그게 억울해가지고 화를 내면서 길이길이 날뛴 모양입니다.
예이구, 참.
어? 그러니까 이제 주민이고 하니까 비 쫄쫄 맞으면서 그 여자 보는 앞에서 경비원분이 그 욕 맞아가면서 욕 맞고 비 맞아가면서
여기 이제 영상
본인이 붙였던 그 영상 그 스티커를 떼고 있는 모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.
떼시는 거예요.
대구에 있는 한 아파트입니다.
여기 나오네요.
보십시오. 여기 보십시오. <clears throat> 에이, 속상합니다.
아이고, 참.
이런 거 보면. 안 나와요?
지금 나오네요.
이거 같네요.
저렇게 대놓으니까 붙였죠.
네.
아유, 참.
그 주차하는 장소도 아니구만. 응?
그러니까요.
왜 나 여기 주민인데 잠깐 갔는데 여기다가 그거 붙여놔서 떨어지지도 않는데 하고 깨깨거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앞에서 유리를 닦기 시작했고 우산도, 그럼 우산이라도 가서 받아주던지 떼고 있는데 지는 우산 쓰고 있으면서 앞에서 찍찍거리기만 해.
아유. 네. 지금 저렇게 우산 안 쓰고 계시잖아요.
어?
아니, 그러니까요.
아버지 뻘 되는 경비원한테 삿대질하면서 고함 지르고 말이야. 되먹지 않고 못 배워 처먹어갖고 말이야.
그러니까요.
아유.
아니, 그리고 만약에 붙여서 자기가 좀 기분이 언짢아서 뭐 얘기할 수는 있어요. 근데, 아, 선생님 제가 잠깐 갔다 온 건데 이렇게 좀 너무 바로 붙이셨네요.
에이.
그냥 이렇게 정도 얘기하면 되지. 지가 차 대면 안 되는 데다가 대놓고서는 뭘 잘했다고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. 봐요, 교수님. 우산 지 혼자 탁 쓰고 이렇게 아저씨 떼고 계시는데.
그러니까 이게 아버지 뻘 되는 사람한테 이게 알로 본 거죠, 밑으로.
그런 거예요.
경비원한다고 직업으로 알로 보고 말이야.
직업으로.
함부로 하고 어린 것이 이게 인생 아주 더럽게 배워먹은 거거든요.
잘못.
인성이 아주 잘못돼.
맞아요.
이건 부모가 잘못 기른 겁니다.
맞아요.
예. 정말 아유, 저 경비원분 힘내십시오.
아이고, 참. 맞아요. 얼마나 속상하셨겠어요.
다 세상이 다 그런 거 아니에요, 절대로. 꼭 저런 것들이 있습니다.
맞습니다.
그냥 저런 것들이 그냥 뭐 우리가 무슨 물건을 사도 저 불순물이 하나씩 꼭 있잖아요.
맞아요.
이물질이 끼잖아요. 그런 거라고 생각하십시오. 그리고 마음 편하게 사십시오. 예, 그 경비원분 얼마나 자존심 상하고 잠 안 오고 분했겠어요.
그러니까요.
어?
아래 위 없는 세상처럼 불행한 세상은 없어요. 그게 지옥입니다.
그러니까 이거야말로
공동체 사회에서 아래 위 아래 이거 없는 그런 세상은요, 그건 지옥입니다. 그게.
이게 갑질이지 뭐예요, 교수님?
그러면 저게 오리지널 갑질이에요. 근데 또 저 갑질하는 것들 구체적으로 보면 또 시시껍질한 것들이 갑질하더라고.
갑질이죠. 아, 맞아요.
지도 별 볼일 없는 것들이.
맞아. 맞아. 괜찮고 좋으신 분들은 저렇게 행동 안 하니까요.
저렇게 살면 안 돼요.
맞아요.
인생을 왜 저렇게 살아. 한 번 왔다 가는 인생인데 말이야. 비굴하게.